때레레라. 아, 안녕하십니까, 영구철물입니다. 자, 얼굴은 못생긴 게 이런저런다고. 자, 지금 여기 사무실입니다. 사무실인데 싱크대가 조금 낮아요. 낮다 보니까 이렇게 물을 사용하게 되면은 이 밖으로 이렇게 잘 튑니다. 튀어가지고 여기에 물이 나오지 않게 방지하기 위해서 제가 지금 여기 커버를 만들 겁니다. 커버를 만드는데 우리 재활용, 자, 이 페트병을 이용해서 만들 거예요. 그리고 자, 이런 테이프가 있습니다. 이게 방수 테이프인데 싱크대 같은데 또는 욕실 같은데 사용할 수 있는 이게 방수 테이프입니다. 방수 테이프. 아마 인터넷에 방수 테이프라고 검색하면 나올 거예요. 여기다가 지금 커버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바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자, 지금 페트병입니다. 자, 페트병을 정확하게 여기를 잘라야 됩니다. 가운데 센터를. 이거 좀 잘라야 됩니다. 그리고 자, 이제 얘를 가지고 싱크대 앞에 붙여 봅시다. 자기 그 홈이 있어요. 홈끼리 이렇게 딱 맞아져. 자, 이렇게 한 상태에서 투명 테이프, 투명 테이프를 붙여주면 좋겠죠. 이제 여기 붙이면 되죠. 여기 한번 붙여봅시다. 한 절반 정도, 페트병 절반 정도, 절반 정도 물리고, 그 다음에 싱크대 절반에 물리고, 그러면 되겠죠, 그죠? 자, 이 정도 절반을 물렸어요, 다들. 딱 여기서 잘라주면 되겠죠? 자른다고 치고, 자, 보세요. 이렇게 됐어. 이렇게 붙이면 돼, 이렇게.
이제 이쪽 밖으로는 물 튈 일이 없겠죠, 그죠? 자, 이렇게 불 작업을 해도 이렇게 안 튀네, 이제. 그죠? 좋았어. 지금까지 영구철물이었습니다. 싱크대 물 튀는 거 방지하기 위해서 페트병으로 잘라서 붙였습니다. 이렇게. 띠리리! 영구철물이었습니다.